오른쪽 오른쪽 바로 볼게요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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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라인 먼저.
파괴 파괴 파괴.
오.
나 한국 다섯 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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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까비 까비.
갑시다. 갑시다.
주방 주방.
근데 너무 많은데?
어이구.
근데 왜 말렸노?
어. 안돼 안돼 안돼.
까비 까비 까비.
우리 왼쪽에 자리가 혼자잖아.
다시 다 같이. 안돼 라인님 라인님 안돼 안돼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아, 얘, 얘 자폭,
라인님 돌아와 돌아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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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폭 좀
자탄 빨리 자탄 빨리.
와 조졌다. 다시 모여요.
그냥 공 많이 뺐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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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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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이번에 자탄 채울 수 있으면 자탄 채우고 아니면 망치 쓸게요.
오케이.
라인님은 라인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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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같이 가.
아, 아.
안돼 안돼 안돼.
깜짝이야.
들어갈래요? 돌아요.
들어, 들어, 들어.
돌아와 다 같이.
이속 이속 이속.
아, 안 맞았어. 디바 먼저 디바 먼저.
라인 포커싱. 뒤에 라인을.
가자, 가자, 가자.
메카 먼저 볼게요. 루시우 필이고.
우리 자리야 있어, 뒤에.
야, 아, 디바 디바 디바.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그냥 거점 가고.
버터 먹어요, 버터 먹어.
못 빡세.
빠져 빠져 자리야지. 빠져 빠져 자리야지 빠져봐.
아니,
한번 야, 잠깐만.
방금 오 분?
빠질게요.
아, 그 애들이 빼.
아, 방패 없다 방패 없다 방패 채운다.
오케이 일 번 이 차.
아,
라인 한번 안쪽으로 뒤밀어.
뭐야? 아, 방금 못 잡.
공격도 필요.
어, 잘해야 근데 내가 막아줬는데 왜.
나 저거도 말했어.
누구 잔다.
밀었어, 안쪽으로.
해봐요, 라인님.
이속, 이속. 아. 방패 없어요. 방패 없어.
네. 와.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어. 이거 해봐요, 해봐요, 라인.
주방 없어요.
앞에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나이스, 나이스, 사과.
디바 필인데? 이 층에 디바 필.
이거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이렇게.
난 쳐볼게.
우리 야타, 야타 데리고, 아,
아니, 아니, 그냥 화면 밀어요.
아니야, 못 가. 루시오 낙하겠어.
라인피, 라인피, 이속, 이속, 이속.
계속
뒤졌다, 뒤졌다, 뒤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네.
그때 라인 할 때 그거 그냥 아까 쓰시지.
난 망치 박을 것 같아서 그런 망치다가 주먹 빠지고
한번 뛰고 가요.
누구 저기?
방패 없다, 방패 없다.
야타개피, 그 자리하개피.
아, 방금 잘 줬고
라인 던졌다.
라인 잡.
어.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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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좋았어.
저 오른쪽 혼자
저 라인도 망쳤어. 저 라인도 망쳤어.
아, 이거 나 안 돼.
라인 잡고.
어,
알았어.
이게 왜 누워, 씨.
나이스.
아이고.
마타리아 봐주셔야 돼요. 아, 이거.
아니야, 루시오 있어야 해.
네.
자탄 온, 자탄 온.
야타
나이스. 나이스. 이속, 이속, 이속.
아이벤.
라인 힐 밴, 라인 힐
나 좋아. 나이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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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나이스.
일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라. 온라인. 음. 나타 재밌는데 왜 안 하지?
미미해서요.
그러죠. <laughs> 그러겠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반갑습니다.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가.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합니다.
수면 없다.
그래.
이거 이거
빼, 빼, 이동, 이동.
라인 먼저 볼게요. 아, 이게 깔려.
우리 야타 가졌다.
이럴 것 같았다.
뭐?
근데
어, 리스포 같다 이거.
케어줘.
이 디바다. 아, 아이고 힐 밴.
다리 한번 볼게요.
안 잡고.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집은 너무 많다.
이렇게 이렇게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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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안 잡고.
메카 피.
이거 선?
이슈 볼게요. 컷. 아나 나이스.
솔솔.
아, 쏘리. 자리야 못 잡나?
보고 있어요. 라인 피.
그러지 말아요.
다리야 딸피.
어 뭐야?
어. 다리 한번 볼게요.
솔 솔 솔.
제발.
다리야 피.
버티면서, 버티면서.
다리야 피. 아.
라이 라이.
아, 미안해, 미안해. 나 뇌절했다.
이렇게 이렇게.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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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아니. 아.
미안, 미안. 나 뇌절.
까비, 까비. 나이스 하나, 나이스 하나. 아, 까비, 까비.
아, 존나.
<laughs> 재밌게 합시다, 진짜.
같이 갑시다.
보다.
갈게요.
와, 누웠다. 우와, 씨발.
오, 디바님, 오.
아, 지리네. 라인 피.
라인 힐 밴.
다펑. 또 하나.
나 방패 없어.
자, 라인 먼저 볼게요. 그럼 자리야 공각이다. 자리야 딸피.
우리 라인클 라인클. 방패 없어요.
자리야 먼저 볼게요. 자리야 먼저.
우리 힐.
아니, 슈퍼 눌렀어.
거점 거점 거점.
라인 잘라줘.
이거 우리 힐러가 없다.
아, 디바 백.
이걸 볼게요.
그냥 한번 도착하면 돼.
라인이 화물 붙어, 화물.
어, 공 차요. 오케이.
좀만 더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아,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입구에 라인, 입구에 라인, 입구에 라인. 자리까지.
자리야 피해. 아, 안 했다.
아, 진짜 졌다. 졌다, 졌다. <laughs>
자리야 먼저. 해봐. 아, 부산이야.
다리벤인데? 어, 망치 지었고.
나이스. 루시오, 루시오.
다리야 개피.
뒤에 루시오 볼게.
다리야 개피, 다리야 개피, 다리야 개피.
라이트.
다리야 개피, 다리야 개피.
자리 어딘데, 자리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
다리야 개피, 오른쪽에 호그.
자리야, 오른쪽, 오른쪽.
아유.
아이씨.
나이스 루시오. 됐다, 됐다.
어, 따라가, 따라가 잡아야 돼.
나나 자고.
아, 왜 저래.
이거 못 켜줘야 이거.
아, 다리야 라인 일 하려고 하지 마. 너 라인 망치 있어?
망했다, 벌써.
소리가 또 자리에 나왔나?
라인 먼저 볼게요.
동시 처치.
통화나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태워줘.
아, 다 개핀데. 어, 자리야 또, 또 잘랐어.
우리 한번 한번 한번.
남은 시간 육십 초.
그래, 또 누가 있다.
잡아.
망치.
자리야님 주방을.
상대방 라인 볼게요. 라인 필이에요, 상대방. 나도 필이야.
라인 필.
진짜 무섭다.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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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일 배네. 라인필.
아, 이걸 이제.
남은 시간
이거 저거 이걸 비춰?
야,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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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자리야 계속 뛰었어. 아.
아, 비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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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자.
이건 사기야.
비벼보자.
남은 시간
아니, 아니야, 더 잘했어. 그쪽보다 그래도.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삼 대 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가자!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뉴비들 다 발라주겠어. 이륙!
카톡 가가지고.
사, 삼, 이, 일.
아, 조금 좀 늦어요. 죄송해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잘해봅시다.
자리야 보자.
아, 이제 빠지고.
라인 자요.
디바 부좋아.
아나. 팀이.
디바 부좋아.
상대 힐 밴 많다.
어, 이게 루시 부좋아.
어디 없다, 어디 없다, 어디 없다.
아, 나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빼야겠다, 빼야겠다.
아니. 이거 아니. 아.
아니, 이거.
아니, 그래, 그러니까. 아니, 저기는 당연히. 오케이.
후드로 패자, 후드로 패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야타 어디 갔어?
뺐어, 뺐어.
뭐야, 왜?
뭐야? 아, 선생님, 아.
아, 우리.
아, 루젠필?
야타 왜 뺐어?
걸었어, 걸었어.
아, 진짜, 이거 당연한 건데. 가비, 가비. 나갔어.
아, 저 병신 씨발.
자탄 돌았어요. 음, 자탄 돌았고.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모일 때까지만, 모일 때까지. 딜하지 마요, 딜하지 마. 왜, 왜 이렇게 딜해?
야타 데리고 가요.
사실, 야, 다 왔어요?
야타 돌다.
자탄 있어요?
우리 라인.
아, 열받지. 전방 보호막 공격 전환. 이건 방어
아, 나 잔다. 아, 조졌다, 이거.
이건 시스템 정상.
나이스.
나이스.
우와, 우와.
종료.
아.
야, 우리 디바님이니까, 우리 디바. <laughs> 어.
점수 삼 대 사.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인공 똑같이 오인공씩 들어갔어. 근데 딜적으로 근데 우리 디바님이 더 많이 갔을 것 같아. 근접으로 들어가가지고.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궁극기 충전 중이야.
뭐? 무리하지 말고 해요.
사, 삼, 이,
야타님, 우주와 정 라인 아시죠?
공, 공 분배만 공 분배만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남은 시간
어, 일단 갖다 놓고 자랴, 자랴.
에이피엠 위협인가?
거점 세 명, 거점 세 명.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면 안 돼.
거점 세 명.
좀 빨리 먹고 우리 밀면 돼요.
어, 나 잔다.
나가자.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밀, 밀자, 밀자. 눈치 없잖아.
남은 시간
내 화물.
부터 발동. 총알 하나도 놓치지 이륙.
응? 야탄이 화면
우리가 우리
맞아 맞아 같이 밀자.
회복됐어. 날아간다.
남은 시간
빼빼빼빼빼빼빼. 계속 이득 계속 이득.
이득 네, 이득 보고 빼세요.
우리가 지금 화물이 멀어가지고.
우리 좀 화물 밀어야 돼.
비트 비트. 자,
망치.
자탄 쓰고 아나 라인 뽑아도 아니면 자탄. 나이스. 화물 화물 붙어야 돼 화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야. 어, 디바 좋았다는 거.
최고의 플레이.
우리 루시님도 좋았다는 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것도 너.
오.